헤드를 내 어깨 높이만큼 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이 헤드 높이가 유지돼서 그냥 휘둘러 보세요. 야구 스윙 하듯이. 그럼 어디로 가나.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보내실 분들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댓글로다가 질문을 주신 분들 그 댓글을 몇 가지를 추려 가지고 레슨 영상을 찍는 건데요. 그냥 일반적인 댓글도 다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거를 갖다 전달하는 것보다는 질문이나 이제 이 구독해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질문을 주시거나 아니면 글을 올려주시면 그걸 가지고 제가 해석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자, 이번 댓글은요. 프로님, 간절한 레슨 항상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백스윙 시 헤드가 등 뒤로 갔다 다운스윙 시 몸 앞으로 나온다는 이미지로 해도 괜찮을까요? 헤드를 좌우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니 스웨이가 생기는 것 같아 이렇게 이미지를 그려보면 어떨까 해서요. 그래서 제가 답글을 이렇게 드렸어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립을 잡고 클럽 헤드를 어깨 높이로 들어서 야구 스윙 하듯이 휘둘러 보세요. 그럼 헤드가 등 뒤로 가는 느낌과 앞으로 가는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까지 그 스윙에 대해서 우리가 제일 혼동을 하고 잘못하셨던 부분이 뭐냐면요. 백스윙을 타겟, 공, 타겟의 일직선상 뒤로 들어라, 뒤로 밀어라 랍니다. 이건 되게 잘못된 거예요. 자, 그것 때문에 지금 이분이 아주 정확한 거를 지적을 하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백스윙은 낮게 길게 우측으로 똑바로 빼고 다운스윙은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해라래요. 그러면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갔다가 오든가 갔다가 힘이 부족해서 못 오면 뒤에서 틀어져 버려요. 한번 주변을 살펴보세요. 그리고 내 스윙, 본인의 스윙 영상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모든 분들이 거의 다 이런 미스가 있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 운동신경이 없거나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하려고 하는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백스윙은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다운스윙은 왼쪽으로 갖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스윙은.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타겟은 저기 앞에 핀, 저 멀리 앞에 있는 게 타겟이에요. 하지만 이 클럽 헤드는요, 타겟 쪽으로 휘둘러지는 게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입니다. 우리 그네처 몸에 달려 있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수직으로 달려 있다면요, 헤드가 움직여져도 이런 원을 그리겠죠. 이렇게.
이런 원을 그릴 거예요. 거기서 보시면 수직으로 달려 있을 때는 이렇게밖에 못 그려요. 그러면 여기서 헤드가 움직일 때는 뒤로 갔다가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여지까지 갔던 뒤로 갔다가 공을 때리고 타겟 쪽으로 헤드가 나가게 돼 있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고 딱 섰을 때 우리는 수직으로 이렇게 달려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선으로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가 꼭지점입니다. 여기 목 뒤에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그러면 채가 길면 길수록 사선으로 멀어지죠. 그러면 사선으로 달려있는 헤드가 축이 여기 뒤에 있는데 그러면 헤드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 앞에 이 느낌을 가장 확실하게 느끼려면 내려놓고 빈스윙 하지 마세요. 내려놓고 빈스윙 하시면 빈스윙도 어떻게 하시냐면 올려서 아래로다가 해요. 그러면 실제로 공 칠 땐 더 심해지게 되는 거죠. 이 느낌을 확실하게 느끼려면요, 들어놓고 헤드를 내 어깨 높이만큼 들어놓으세요. 그리고 이 헤드 높이가 유지돼서 그냥 휘둘러 보세요. 야구 스윙 하듯이. 그럼 어디로 가나. 이걸 갖다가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보내실 분들은 없습니다. 들어놓은 거는 그냥 등 뒤로 감았다가 앞으로 휘둘러지죠. 그러면 이 헤드가 나를 중심으로 움직이니까 헤드가 앞에, 내 가슴 앞에 있던 헤드가 어디로 가요? 오른쪽 관절이 접히면서 등 뒤로 갔죠. 그럼 다운스윙은 어디로 가는 거예요? 등 뒤로 넘어갔던 것이 오른쪽 관절이 접혀 넘어갔던 것이 다시 오른쪽 관절이 풀어지면서 다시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탄력을 받아서 헤드는 어떻게 될까요? 타겟 쪽으로 이렇게 갈까요? 아니면 반대쪽 왼쪽이 접히면서 이렇게 감길까요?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측면에서 보면요. 자, 여기서 오른쪽 관절이 접혀서 헤드가 뒤로 갔어요. 오른쪽 관절이 풀어져서 다시 원위치로 왔어요. 헤드 가속도면 왼쪽 관절이 접혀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빨리 휘둘러 보면 하나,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제가 연습을 많이 시키는 것 중에 발 모아서 팔로만 휘둘러주는 연습이 있어요. 똑같은 겁니다. 나를 중심으로 해서 헤드는 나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댓글 주신 분이 바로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들어서 이렇게 야구 스윙하듯이 휘둘러 보고 이게 높낮이의 차이일 뿐이지 헤드는 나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플랫하게 낮게 처지듯이 움직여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요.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조금 더 높게 갔다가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보여지는 겁니다. 왜? 샤프트 각이 달라지니까 헤드의 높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수직으로 세워져 있다면 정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죠.
채가 누여질수록 이렇게 처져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이 부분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백스윙은 이렇게 우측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해서 헤드가 내 등 뒤로, 오른쪽 관절이 바로 접해서 내 등 뒤로 감겼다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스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해수 스윙이 바로 오른쪽을 접어서 등 뒤로 당겼다가 오른쪽으로 앞으로 휘둘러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